아니 택배가 왔는데 딱 봐도 advent calendar인 거야. 뭐 샀지? 하고 열어보니까 아, advent calendar가 아니라 뚱시바 선물 세트? 바로 열어볼게. 우선은 요렇게 열자마자 깐달걀이 있어서 부부부부 찢어보니까 <laughs> 무슨 기획 세트가 하나 들어있는데 키캡이야? 일단 이거부터 바로 뜯어봤어. 참고 키캡인데 누를 때마다 불도 들어와. 이거 고퀄이야? 그리고 저 뚱시바 생긴 게 묘하게 귀여운데 기분 나빠. 근데 귀여워. 뚱시바에 정신 팔려서 옆에 놔뒀던 요 앰플, 레티놀 시카 앰플인데 딱 요맘때 진짜 묘하게 얼태기일 때 얼굴 뚜들뚜들하고 뭔가 모공도 빵빵인 것 같고 할 때 쓰기 딱 좋아. 여기 순도 구십오 퍼센트 순수 레티놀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조합으로 모공 깨끗하게 케어해주면서 흔적은 또 옅어지게 해주거든. 묽은 제형이라서 흡수도 빨라서 겨울에 레이어링 할 때도 괜찮고 일곱 가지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도 완료돼가지고 레티놀 자극될까봐 걱정했다 한 직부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어. 이거 전에 내가 나이트 루틴에서 썼던 거 기억나? 피부 컨디션 안 좋을 때 쓰고 안 쓰고 차이가 눈에 좀 보이는 편이라서 나는 이렇게 콜라보로 나올 때 아니면 기획 세트 나올 때 그럴 때 사놓는 편이거든. 이번 뚱시바 스페셜 키트 더블 기획이라서 가격도 원래 오만 원대인 거 이만 원대에다가 요 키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처럼 이렇게 할인하고 뭐 줄 때 사서 써보는 거 왕왕 추천.